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아까 좀 전에는 남진의 나야 나란 노래가 나왔어요. 나 건들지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헤이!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아까 가사가 생각납니다. 운명아 비켜라. 예전에 우리 사주라 그러죠. 연, 월, 일, 시. 사주에 얽매인 사람이 있었는데 그것을 돌파하는 것이 우리 인간인 듯 싶습니다. 제가 지금 중고차 일을 하면서 느낀 것이 가장 좋은 중고차는 시세보다 낮게 사가지고 시세에 파는 것이 최고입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실질적으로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데요. 시세보다 낮게 사서 시세에 팔면 그게 띵나이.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오늘도 부지런히 뛰고 있습니다. 얼핏 생각난 것이 새 중에서 앵무새가 있어요. 앵무새는 말은 잘하지만 날아다니는 데는 퍽 서툽니다. 허나 잘 나는 새는 말이 없죠. <laughs> 차돌이 김영수 아직 잘 날지도 못하고 말도 잘 못하지만 중고차만큼은 올바르고 현실적인 감각에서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오래된 그랜저 HG 전 단계인 그랜저 TG 럭셔리 차량을 가지고 전라남도 여수로 향할 계획입니다. 주행거리가 25만 킬로인데 차돌이 김영수가 감히 싸고 좋은 차에 도전하기 위해서 풀 정비 이빠이 하고 광주에서 여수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누구에게서 사시는가가 가장 큰 초점입니다. 아까 앵무새는 나는데 탁월한 능력이 없어요. 반면 잘 나는 새는 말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기 때문에 차돌이 김영수 멋지게 날개짓 해보겠습니다. 시세보다 낮게 사서 시세에 파는 것이 최고의 이상적인 중고차 사업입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은 그랜저, 럭셔리 그랜저입니다. 2009년식인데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25만 킬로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엔진 소리가 너무나 정숙합니다. 이 차 LPG 엔진인데요. 아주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수에 계신 장형택 선생님께 이 차를 선보이며, 와, 차돌이 김영수씨 겁나 좋은 차 가져왔어, 그러실 것 같습니다. 제가 보건대 LPG 차량 중에서는 이 그랜저 TG 아니면 그랜저 럭셔리가 있고요. 그리고 NF 소나타, NF 트랜스폼, 그리고 로체, 이 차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SM5 LPG도 상당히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고유가 시대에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검수함으로 직접 시운전하고 직접 리프팅해서 고객님께 정말로 산뜻하고 수리비가 최대한 적게 나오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500m 전방에 시속 50km
이제 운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일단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지금 이제 순천을 건너서 여수로 갈 계획인데요. 고객님께 유용한 정보, 아주 효율적인 정보, 연비를 아끼는 방법 세 가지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세 가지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 RPM이 1800 RPM이에요. 이때 발 한번 떼주고, 그러면 여유 구동력이 있습니다. 여유 구동력 1500 내려가죠. 또 둥 밟아주고
안내 구간입니다.
2200 올라가죠. 2000까지 올라가죠.
큰 커브 구간입니다.
지금 또 놔주고, 여유 구동력을 이렇게 이용하면은 연비를 대략 한 제가 봐서는 30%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번 라인은 시속 500km
이제 언덕길이거든요. 언덕길에서는 살포시 밟아주고 밟았다 뗐다가
약 500m 전방에 이번 라인은 시속
또 밟았다가 또 뗐다가, 이제 평지가 와갑니다. 평지에선 더 수월하죠. 여유 구동력, 여유 가속력이 더 풍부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100km 시속 구간, 100km 속도 구간 보입니다. 지금 현재 시속 80km. 이렇게 달면 과속 카메라에 걸릴 택도 없고 아주 연비 끝내주게 잘 나옵니다. 지금 1500 rpm이죠?
하여 주십시오.
쭉 밟았다가 1800 되면은 또 악셀 놓고 지금 살포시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유 가속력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또 슉 밟았다가 또 떼주고, 이렇게 하면은 연비를 대략 30% 이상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이번에는 우리 냉각수를 식혀주는 라디에이터, 그리고 에어컨 냉매를 변화시켜주는, 차가운 공기로 변화시켜주는 컨덴서, 이게 그거 청소하는 법이 있어요. 이따 휴게소에서 그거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공기압이에요. 첫 번째 악셀레이터, 두 번째 라디에이터 컨덴서 청소, 세 번째 타이어 공기압. 이 세 가지만 해도 연비는 30% 이상 좋아질 듯 싶습니다. 그 30%로 요즘 고유가 시대에 탈피 좀 해, 기름값 좀 아껴보시게요. 그리고 지금 내리막길입니다. 이런 내리막길에서는 RPM을, 악셀레이터를 밟는 게 아닌 것이 아닙니다. 내리막길에서는 살포시 밟았다가 떼죠. 그러면 쑥쑥 내려갑니다. 이렇게 연비 아끼는 방법이 있어요. 네, 차돌이 김영수가 광주에서 여수로 향하고 있는 그랜저 TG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 차 올바른 시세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김영수 역할은 시세보다 싼 가격에 매입해서 시세에 파는 것이 저의 임무입니다. 아까 연비 이야기했는데 우리 에어컨도 하나의 기관이에요. 엔진이 에어컨 컴프레서를 돌려서 냉매를 냉각시키는데 이 온도가 어느 정도 시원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컴프레서가 멈춰야 됩니다. 근데 그걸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공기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러면 맨 끝에 이물질이 쌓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셀프 세차장 가면 에어건이 있습니다. 에어건으로 여기 라디에이터나 콘덴서 팬 쪽을 뿌려주면은 있거든요. 더 효율적인 냉각 효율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예요. 연비 높이는 법. 그리고 세 번째가 적정 공기압. 지금 이 타이어는 타이어 4개 다 새 것으로 교환해 놨습니다. 적정 공기압은 우리 셀프 세차장 가면은 돼 있어요. 21년도 두 번째 주 올해 교환한 새 타이어입니다. 2021년도 두 번째 주.
2021년도 이건 48대주. 와, 이렇게 타이어만 봐도 전차주의 운전 스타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 중고차 볼 때는 다른 선배들이 하는 말이 타이어만 봐도 전차주가 어떻게 차량을 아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 만나 뵈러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중고차 성실히 일해서 제가 배운 실력, 제가 배운 기술 고객 여러분께 전부 공유하고 나눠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